여러분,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이 원리를 아셔야 혈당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근육을 사용해 혈당을 소모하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기 전 근육으로 혈당을 써버린다는 겁니다. 우리 몸의 근육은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액 속 포도당을 흡수하기 때문에 식사 후에 근육을 움직여주는 것이 혈당 관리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? 가장 중요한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. 큰 근육을 쓸수록 혈당 소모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. 둘째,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 20분 이상 쉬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가장 좋은 운동은 바로 빠르게 걷기입니다. 단순히 발뒤꿈치만 드는 것보다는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는 제자리 걷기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해 혈당 소모에 훨씬 효과적입니다. 많은 분들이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스쿼트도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지만 식후 혈당을 즉각적으로 낮추는 데는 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20분간 지속하기 힘들고 무거운 중량 운동은 혈류를 제한해 오히려 혈당 소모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식사 후 앉아 있거나 TV를 보는 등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이 무방비로 올라갑니다. 기억하세요. 식사 후 20에서 30분이 혈당 관리의 골든타임입니다. 이 시간에 걷기를 시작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즉각적으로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빠르게 걷기는 어렵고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. 식사 후 잠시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병을 예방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. 100세건강 채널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이 원리를 아셔야 혈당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근육을 사용해 혈당을 소모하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기 전 근육으로 혈당을 써버린다는 겁니다. 우리 몸의 근육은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액 속 포도당을 흡수하기 때문에 식사 후에 근육을 움직여주는 것이 혈당 관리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? 가장 중요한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.
큰 근육을 쓸수록 혈당 소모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. 둘째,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 20분 이상 쉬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가장 좋은 운동은 바로 빠르게 걷기입니다. 단순히 발뒤꿈치만 드는 것보다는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는 제자리 걷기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해 혈당 소모에 훨씬 효과적입니다. 많은 분들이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스쿼트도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지만 식후 혈당을 즉각적으로 낮추는 데는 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20분간 지속하기 힘들고 무거운 중량 운동은 혈류를 제한해 오히려 혈당 소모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식사 후 앉아 있거나 TV를 보는 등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이 무방비로 올라갑니다. 기억하세요. 식사 후 2030분이 혈당 관리의 골든타임입니다. 이 시간에 걷기를 시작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즉각적으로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빠르게 걷기는 어렵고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. 식사 후 잠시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병을 예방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. 백세 건강 채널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이 원리를 아셔야 혈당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근육을 사용해 혈당을 소모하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기 전 근육으로 혈당을 써버린다는 겁니다. 우리 몸의 근육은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액 속 포도당을 흡수하기 때문에 식사 후에 근육을 움직여주는 것이 혈당 관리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? 가장 중요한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. 큰 근육을 쓸수록 혈당 소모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. 둘째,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 20분 이상 쉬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가장 좋은 운동은 바로 빠르게 걷기입니다. 단순히 발뒤꿈치만 드는 것보다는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는 제자리 걷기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해 혈당 소모에 훨씬 효과적입니다.
많은 분들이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스쿼트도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지만 식후 혈당을 즉각적으로 낮추는 데는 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20분간 지속하기 힘들고 무거운 중량 운동은 혈류를 제한해 오히려 혈당 소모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식사 후 앉아 있거나 TV를 보는 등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이 무방비로 올라갑니다. 기억하세요. 식사 후 20에서 30분이 혈당 관리의 골든타임입니다. 이 시간에 걷기를 시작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즉각적으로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빠르게 걷기는 어렵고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. 식사 후 잠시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병을 예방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. 100세건강 채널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이 원리를 아셔야 혈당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근육을 사용해 혈당을 소모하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기 전 근육으로 혈당을 써버린다는 겁니다. 우리 몸의 근육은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액 속 포도당을 흡수하기 때문에 식사 후에 근육을 움직여주는 것이 혈당 관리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? 가장 중요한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. 큰 근육을 쓸수록 혈당 소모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. 둘째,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 20분 이상 쉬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가장 좋은 운동은 바로 빠르게 걷기입니다. 단순히 발뒤꿈치만 드는 것보다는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는 제자리 걷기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해 혈당 소모에 훨씬 효과적입니다. 많은 분들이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스쿼트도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지만 식후 혈당을 즉각적으로 낮추는 데는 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20분간 지속하기 힘들고 무거운 중량 운동은 혈류를 제한해 오히려 혈당 소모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식사 후 앉아 있거나 TV를 보는 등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이 무방비로 올라갑니다.
기억하세요. 식사 후 20에서 30분이 혈당 관리의 골든타임입니다. 이 시간에 걷기를 시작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즉각적으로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빠르게 걷기는 어렵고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. 식사 후 잠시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병을 예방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. 백세 건강 채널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이 원리를 아셔야 혈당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근육을 사용해 혈당을 소모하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기 전 근육으로 혈당을 써버린다는 겁니다. 우리 몸의 근육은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액 속 포도당을 흡수하기 때문에 식사 후에 근육을 움직여주는 것이 혈당 관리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? 가장 중요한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. 큰 근육을 쓸수록 혈당 소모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. 둘째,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 20분 이상 쉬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가장 좋은 운동은 바로 빠르게 걷기입니다. 단순히 발뒤꿈치만 드는 것보다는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는 제자리 걷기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해 혈당 소모에 훨씬 효과적입니다. 많은 분들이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스쿼트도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지만 식후 혈당을 즉각적으로 낮추는 데는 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20분간 지속하기 힘들고 무거운 중량 운동은 혈류를 제한해 오히려 혈당 소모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식사 후 앉아 있거나 TV를 보는 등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이 무방비로 올라갑니다. 기억하세요. 식사 후 20에서 30분이 혈당 관리의 골든타임입니다. 이 시간에 걷기를 시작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즉각적으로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빠르게 걷기는 어렵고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. 식사 후 잠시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병을 예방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.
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. 100세건강 채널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이 원리를 아셔야 혈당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근육을 사용해 혈당을 소모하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기 전 근육으로 혈당을 써버린다는 겁니다. 우리 몸의 근육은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액 속 포도당을 흡수하기 때문에 식사 후에 근육을 움직여주는 것이 혈당 관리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? 가장 중요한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. 큰 근육을 쓸수록 혈당 소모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. 둘째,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 20분 이상 쉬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가장 좋은 운동은 바로 빠르게 걷기입니다. 단순히 발뒤꿈치만 드는 것보다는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는 제자리 걷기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해 혈당 소모에 훨씬 효과적입니다. 많은 분들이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스쿼트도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지만 식후 혈당을 즉각적으로 낮추는 데는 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20분간 지속하기 힘들고 무거운 중량 운동은 혈류를 제한해 오히려 혈당 소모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식사 후 앉아 있거나 TV를 보는 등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이 무방비로 올라갑니다. 기억하세요. 식사 후 20에서 30분이 혈당 관리의 골든타임입니다. 이 시간에 걷기를 시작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즉각적으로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빠르게 걷기는 어렵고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. 식사 후 잠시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병을 예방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. 100세건강 채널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이 원리를 아셔야 혈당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근육을 사용해 혈당을 소모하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기 전 근육으로 혈당을 써버린다는 겁니다. 우리 몸의 근육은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액 속 포도당을 흡수하기 때문에 식사 후에 근육을 움직여주는 것이 혈당 관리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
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? 가장 중요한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. 큰 근육을 쓸수록 혈당 소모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. 둘째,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 20분 이상 쉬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가장 좋은 운동은 바로 빠르게 걷기입니다. 단순히 발뒤꿈치만 드는 것보다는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는 제자리 걷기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해 혈당 소모에 훨씬 효과적입니다. 많은 분들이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스쿼트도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지만 식후 혈당을 즉각적으로 낮추는 데는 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20분간 지속하기 힘들고 무거운 중량 운동은 혈류를 제한해 오히려 혈당 소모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식사 후 앉아 있거나 TV를 보는 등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이 무방비로 올라갑니다. 기억하세요. 식사 후 2030분이 혈당 관리의 골든타임입니다. 이 시간에 걷기를 시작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즉각적으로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빠르게 걷기는 어렵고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. 식사 후 잠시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병을 예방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. 100세 건강 채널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이 원리를 아셔야 혈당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근육을 사용해 혈당을 소모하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기 전 근육으로 혈당을 써버린다는 겁니다. 우리 몸의 근육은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액 속 포도당을 흡수하기 때문에 식사 후에 근육을 움직여주는 것이 혈당 관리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? 가장 중요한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. 큰 근육을 쓸수록 혈당 소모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. 둘째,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 20분 이상 쉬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가장 좋은 운동은 바로 빠르게 걷기입니다. 단순히 발뒤꿈치만 드는 것보다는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는 제자리 걷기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해 혈당 소모에 훨씬 효과적입니다.
많은 분들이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스쿼트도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지만 식후 혈당을 즉각적으로 낮추는 데는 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20분간 지속하기 힘들고 무거운 중량 운동은 혈류를 제한해 오히려 혈당 소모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식사 후 앉아 있거나 TV를 보는 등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이 무방비로 올라갑니다. 기억하세요. 식사 후 20에서 30분이 혈당 관리의 골든타임입니다. 이 시간에 걷기를 시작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즉각적으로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빠르게 걷기는 어렵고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. 식사 후 잠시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병을 예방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. 백세건강 채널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? 이 원리를 아셔야 혈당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바로 근육을 사용해 혈당을 소모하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기 전 근육으로 혈당을 써버린다는 겁니다. 우리 몸의 근육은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혈액 속 포도당을 흡수하기 때문에 식사 후에 근육을 움직여주는 것이 혈당 관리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그렇다면 어떤 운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? 가장 중요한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사용해야 합니다. 큰 근육을 쓸수록 혈당 소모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. 둘째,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 20분 이상 쉬지 않고 지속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합니다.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가장 좋은 운동은 바로 빠르게 걷기입니다. 단순히 발뒤꿈치만 드는 것보다는 무릎을 높이 들어 올리는 제자리 걷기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더 많이 사용해 혈당 소모에 훨씬 효과적입니다. 많은 분들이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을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스쿼트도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지만 식후 혈당을 즉각적으로 낮추는 데는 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20분간 지속하기 힘들고 무거운 중량 운동은 혈류를 제한해 오히려 혈당 소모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. 식사 후 앉아 있거나 TV를 보는 등 움직이지 않으면 혈당이 무방비로 올라갑니다.
기억하세요. 식사 후 20에서 30분이 혈당 관리의 골든타임입니다. 이 시간에 걷기를 시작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즉각적으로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빠르게 걷기는 어렵고 거창한 운동이 아닙니다. 식사 후 잠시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혈당을 안정시키고 당뇨병을 예방하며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. 100세 건강 채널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